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코인은 리플 XRP 코인입니다. 자, 리플 코인 어때요? 오늘 3,000원까지 떨어졌다가 또 한번 3,000원을 이탈했다가 다시 또 올라가는 이러한 변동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가 최악이었죠. 어제 날짜로 또 한번 3,000원 이탈했다가 또 한번 올렸다가 오늘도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건 뭐 새삼스럽지는 않습니다. 왜? 넉 달째 이러한 박스권 라인을 만들면서 움직이고 있는 현재 XRP 리플 코인이기 때문에, 또한 이 부분은 뭐 리플뿐만이 아니죠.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변동스러움을 많이 보여줬지만 비트코인은 회복력이 좀 빨랐습니다. 나머지 알트코인들은 대부분이 다 이 리플 코인과 같은 하방 압박을 많이 받으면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다. 그렇다는 건 전체 코인 시장에 영향을 줄 만한 요인들이 발생했다. 그리고 XRP 리플 코인에 해당되는 한 부분이 있습니다. 뭡니까? 바로 SEC죠. 자, SEC와 리플 법적 리스크가 언제쯤 해소가 될 것인가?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건 그 부분인데, SEC는 지난 4월 달에 항소 보류 요청서를 재차 제출하면서 시장엔 또 한 번의 혼란스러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부분도 다시 한번 명확하게 확인을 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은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현재 시점 이렇게 리플 코인만 예를 들어서 보시면 5,000원 부근까지 올라갔던 1월 이 이후에 하방 압박을 많이 받고 내려왔고 다시 한번 횡보 라인을 가져오고 있는 현재 시점 마이너스 35%가 넘는 하락 압력을 전 고점 대비 가져오고 있죠. 그 이유가 뭡니까? XRP 리플의 모멘텀이 없어졌다 라는 부분은 아니죠. 해당되는 부분은 전체적인 시장에 영향을 줄 만한 요인. 뭐가 있죠? 미국의 관세 정책, 정말 지긋지긋하시겠지만 이 부분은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왜? 관세가 올라가면 물가가 올라가고 물가가 올라가게 되면 우리가 이야기하는 고래라고 하는 세력들은 투자 자금을 뺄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걸 먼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뭐가 있습니까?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이 계속적으로 이어지면서 어제 새벽에는 미국이 해당되는 전쟁에 개입할 수도 있다라는 불안 심리를 한 번 더 자극했습니다. 근데 이 전쟁 이벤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코인 시장에 오랫동안 투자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쟁이 발생했다, 단기적인 시장에 영향은 무조건 하방 압박을 주겠지만 결국은 전쟁이라는 것은 기존의 화폐, 전통 금융시장에 영향을 받는 거지 신화폐 단위인 가상자산에는 긍정적인 반사 이익을 가져올 수 있다라는 부분으로 어찌됐든 간에 결국은 긍정적인 힘을 가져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이 부분을 모두가 대외적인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35%까지 이렇게나 빠진 이유 자체가 바로 이러한 하방 압박을 줄 만한 대외적인 이벤트가 있었기 때문에, 또한 해당되는 XRP 리플 코인의 SEC와의 법적 리스크는 어떻게 해소가 될 건지 이 부분도 하나씩 체크해 볼 거고, XRP 리플 코인 갖고 있는 모멘텀은 그러면 뭐가 있습니까? 고래가 그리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이유는 명확해야 되겠죠? 첫 번째로 뭐가 있습니까? 법적 리스크가 해소가 되면 ETF가 나올 것이다. 선순위는 SEC와 XRP의 법적 리스크 해소입니다. 해소가 돼야지 SEC가 ETF를 승인해 줄 거니까. 또한 두 번째로 뭐가 있습니까? 스테이블 코인. 최근에 미국 상원의원에 통과된 지니어스 법안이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거든요. 이러한 부분들이 리플 코인의 움직임을 더욱더 긍정적으로 만들 것이다. 바로 이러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있다라는 거. 이러한 두 가지를 비교해 보면서 악재성 이벤트, 모멘텀에 대한 이벤트를 우리 어떠한 대응 전략으로 가져가야 될까? 매수와 매도의 관점, 비중 관리는 어떻게 될까? 그리고 앞으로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로 끌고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오늘 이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말씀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바로 이 링크거든요. 자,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제가 자료를 먼저 넣어드릴 건데 이 자료는 차트에 대한 분석 자료, 또한 상승에 대한 모멘텀, 그리고 고래들의 움직임까지도 분석해 놓은 자료니까 이 자료를 먼저 받아보시고 자료가 마음에 든다 그러면 톡방에 들어와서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전략을 받아도 충분하겠죠. 이 모든 부분은 다 무료입니다. 지금 영상도 무료로 보고 있는 것처럼 자료도 무료, 톡방도 무료니까 받아보시고 확실한 수익 구간을 같이 만들어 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XRP 리플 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부분을 먼저 한번 보시죠. 자, 말씀을 드렸던 중동 분쟁 개입 저울질에 미국이란 나라가 저울질을 하고 있다. 이 부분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다. 이게 오늘 아침부터 나왔던 뉴스입니다. 자, 미국이란 나라가 전쟁에 개입한다. 당연히 시장에서는 변동성이 엄청나게 나올 수밖에 없죠. 왜? 미국이란 나라는 글로벌 1위 국가이기 때문에. 그러면 달러에 영향을 줄 것이고, 달러에 영향을 준다라는 것은 그 미국에 속해 있는 기업과 기관들의 영향을 줄 것이고, 이러한 부분들은 다시 그들이 투자하고 있는 주식시장과 코인 시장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관점이 생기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코인 시장의 급락을 가져왔다. 또 하나 말씀드렸던 XRP와 SEC에 해당되는 법적 리스크, 그 부분의 뒤로 XRP ETF가 승인을 언제 해줄 것인가, 이게 어제 날짜인 6월 17일 날 승인을 해당되는 부분이 발표가 되는 부분이었던 프랭클턴, 템플턴에 해당되는 부분이 연기가 되었어요.
뭐 어찌됐든 간에 연기는 될 수밖에 없죠. 왜? XRP와 SEC가 아직 법적 리스크가 완벽하게 해소가 안 된 상태에서 SEC가 그냥 ETF를 승인해 줄 수 있습니까? 못하죠. 그러한 부분은 먼저 이들의 법적 리스크 해소가 필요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이 부분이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SEC와 XRP 얘네들은 도대체 어떻게 되는 것인가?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부분이거든요. 자, 리플은 SEC의 항소 중단 속에서 47억 달러의 이동이 불안의 확산을 펼쳐지고 있다. 자, 이게 어떤 의미냐면 SEC가 무엇을 다시 한번 법원에 제출했습니까? 항소를 보류해달라라는 부분을 법원 쪽에 제출했거든요. 그렇다는 건 무엇을 말합니까? 이 부분 더욱더 연기되고 해당되는 법적 리스크도 연기가 되면서 시장을 더욱더 불확실성이 높이는 게 아닌가라는 부분들의 의문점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러한 부분에서 고래들이 47억 달러를 이동시켰다. 그것도 지갑으로 이동시켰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는 매도할 자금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으로 공포감이 조성될 수밖에 없죠. 근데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 중에 하나가 고래들의 막대한 물량이 이동이 되었다. 거래소든 지갑이든 이동이 된다면 이게 매도로 나올 가능성이 높아. 네, 이거 뭐 틀린 말씀은 아니에요. 근데 매도로 나온다라는 것은 이 막대한 물량이 한꺼번에 시장에 풀리는 걸까? 이게 아니에요. 고래가 매도를 하는 거는 해당되는 물량이 한꺼번에 풀려서 단가를 박살내면서 떨어뜨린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거는 대량으로 매매가 일어날 가능성이 높은 시점을 가리킵니다. 이게 뭐라고 했죠? block deal이라고 했죠. 자, 딜을 했다라는 거예요. 현재가보다 좀 더 저렴하게 줄 거니까 고래의 매도자는 매수자를 먼저 찾은 다음에 매매가 일어나는 거. 이게 block deal이죠. 자, 47억 달러가 이동됐습니다. 또한 지갑으로 이동되었어요. 곧바로 매도가 안 나온다 하더라도 매도로 갈 가능성이 높아서 시장은 불안이 확산되었지만 매도자는 매수자를 먼저 찾은 다음에 매매가 난다. 그렇다는 건 무엇을 말합니까? 매수자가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47억 달러를 받을 만한 고래가 있다. 그러면 이 고래가 현재 단가가 매력적이지 않으면 받을까요? 이 딜을? 안 받죠. 당연하겠죠. 우리 개인도 그렇잖아요. 이익이 없는데 이렇게 많은 자금을 쏟아부어서 물량을 살 일이 없다라는 거. 근데 이렇게나 이동시켰다라는 거는 사고자 하는 고래가 지금 단가도 굉장히 매력적이다 라고 느끼고 있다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왜 이렇게 지긋지긋하게 3,000원대 라인을 이탈했다가 올라가고 이탈했다가 올라갈까? 그리고 지난 1월 달부터 5,000원 부근에서부터 떨어지기만 했는데 고래가 매집했고 고래의 보유 비중이 늘어났다라고 한다. 어떻게 이게 가능한 일일까?
고래는 뭘 합니까? 매집을 해요. 매집과 매수의 차이점 제가 이거 설명 많이 해드렸는데 매수는 그냥 시장가, 그냥 올라가는 거 따라서 매수해도 매수입니다. 근데 매집이라는 거는 올라가던 것도 끄집어내려서 저점에, 올라가던 것도 끄집어내려서 저점에 이렇게 매수하는 게 바로 매집이에요. 저점마다 매수를 하기 때문에 단가는 떨어지는 걸로 보이지만 그들, 고래들은 저점에 매수 시점을 계속 가져간다. 비중을 알맞게 적당히 매수한다 라는 게 매집이에요. 지금처럼 3,000원대 라인을 뚫었다가도 다시 올려놓고 뚫었다가 다시 올려놓고 이러한 과정을 보여주고 있는 게 바로 고래들의 비중을 추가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 바로 저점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 이 부분을 한 번 더 기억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그러한 부분들을 고래들의 움직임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고래들은 지금 오늘 날짜 나온 뉴스를 통해서 보시더라도 47억 달러 엄청난 많은 자금이 곧바로 매도로 나온다? 그러면 3,000원을 버틸 수 있습니까? 못 버티죠. 그냥 내려가야 돼요. 그냥 하한가로 두드려 맞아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고래들의 움직임 또한 정확하게 분석을 하고 투자를 진행해야 되겠죠. 매수와 매도의 관점, 비중 관리 당연히 중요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고, 수익 구간, 단기적인 차익 실현 물량도 우리는 어느 정도의 매도 시점을 가져가면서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것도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왼쪽 하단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던 링크 하나 있어요. 이 링크 클릭하시는 거 다 무료거든요. 여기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시면 저희 쪽 링크로 연결되시면서 제가 자료를 먼저 넣어드릴 거고, 자료는 차트에 대한 분석, 고래의 움직임, 상승에 대한 모멘텀으로 목표 단가는 어떻게 설정할 수 있는지를 보내드릴 거고, 자료가 마음에 들면 톡방에 들어와서 실시간 매매 대응을 함께 받아도 충분하겠죠. 지금 영상도 무료로 보고 있는 것처럼 이 자료도 무료, 톡방도 무료라는 거 거듭 확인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많이 물어보신 것 중에 하나, 리플과 SEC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걸까? 자, 이거 보세요. 이게 6월 17일 어제 날짜 나왔던 속보 내용이었습니다. 미국의 SEC와 리플은 법원에다가 항소 보류 요청서를 재차 제출했어요. 재차 제출했다는 건 지난 4월 달에 한 번 내고 이제 그 기간이 60일이 끝났기 때문에 한 번 더 제출해서 8월 15일까지 연기를 했다. 이거거든요. 항소 보류 요청서예요. 이 부분은 서로 합의점이 나오기 전에, 해당되는 합의점이 나오기도 전에 항소 보류를 했다는 건 합의를 먼저 보고 나서 법원이 결정해달라, 그런 의미였습니다. 그래서 지난 4월 달에 항소심을 60일간 정지 명령을 내렸다. 이게 4월 17일이었고 이 부분의 마감일이 6월 17일이었어요. 그래서 6월 17일 날 한 번 더 연장했고 그 부분이 8월 달까지다. 근데 그 사이에 어떤 부분이 있었습니까?
5월 9일 날 우리 서로 합의했습니다. 리플과 SEC는 합의했으니까 이 합의서를 제출했고 법원에선 이 부분을 종결할 수 있도록 승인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했거든요. 근데 6일 뒤에 어떠한 부분이 나옵니까? 토레스 판사가 5월 16일 날 미국 법원은 이 부분을 기각했다. 기각한 사유는 절차상의 이유가 있으니까 이 부분을 기각했다. 그렇다는 건 다시 합의서를 내라 라는 부분이죠. 그 부분을 또 언제 냈습니까? 바로 6월 13일 날 냈다라는 거. 6월 13일 날 법원에 소송 중단 및 벌금 반환 요청을 했다. 그러면 이로부터 이전의 과거의 전례상 6일 정도 걸렸다라고 한다면 6월 19일 날짜, 내일이 되겠네요. 내일 날짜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물론 이 부분이 명확하게 19일까지 나올 거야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미국 법원은 따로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토레스 판사가 이 부분을 언제 결정할지 그 부분에 따라 틀려지겠지만 이 부분을 만약 6월 19일까지 결정한다. 그러면 해당되는 항소 보류 요청서를 내서 8월 달까지 기다려야 된다. 이게 아니라는 거. 이 부분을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이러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현재 시점이 흔들거림, 그리고 이란과 이스라엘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시장을 압박하는 부분, 이러한 모든 부분들이 현재 시장의 움직임을 만들어졌고 오늘 날짜로 소폭 반등하고 있는 것 또한 리플, 비트코인, 이더리움 마찬가지로 이러한 메이저 코인들이 소폭 반등하고 있다는 것도 그 부분에 따라서 리플도 현재 소폭 반등하고 있다. 떨어진 이유 또한 올라간 이유 또한 해당되는 전체 시장의 움직임을 함께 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판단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지금 현재 미국 상원의 암호화폐 투자법을 통과했어요. 암호화폐 낙폭을 줄였다고 하고 리플 또한 7% 이상 빠졌다가 3%로 낙폭이 줄어들었죠. 왜 그럴까요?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에요. 이 스테이블 코인은 XRP 리플 코인만 만드는 건 아닙니다. 다만 이 스테이블 코인이 국제무역에서 이용이 되고 국가 간의 송금거래에서도 이용이 되는데 이제 암호화폐법이 통과됐다는 건 지니어스 법안이거든요. 실생활에서 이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할 수도 있다. 이러한 부분이 시장에 당연한 긍정적인 힘을 가져올 수밖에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SEC의 법적 리스크, 이란과 이스라엘의 지정학적 리스크, 이러한 부분들이 전체적인 시장을 압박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는 건 전체 시장의 문제이지 리플 코인의 문제가 아니다. 그래서 3,000원대 라인을 떨어졌다가도 올라가고 떨어졌다가도 올라가고 이런 모습을 반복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현재 시장의 모습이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어떻습니까? XRP 리플 코인, 리플을 투자하는 부분에서 후회도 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왜? 너무나 지루하고 힘이 빠지고 스트레스만 받으니까. 근데 그만큼 리플 코인의 모멘텀은 상당한 움직임을 보여줄 것이고 그러한 부분들은 이후에 수익으로 보답할 것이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오늘 XRP 리플 코인 영상 매수와 매도의 관점, 비중 관리, 또한 앞으로의 수익관 관리까지 하나씩 하나씩 직접 잡아드릴 거니까 이 부분들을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고 모멘텀 대비해서 현재 해당되는 불안한 요소, 악재성 대외적인 이벤트를 한 번 더 같이 창출하시면서 체크해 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오늘 영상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바로 이 링크거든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되실 거예요. 연결되게 되면 제가 자료를 먼저 넣어드릴 건데 이 자료는 차트에 대한 분석, 상승에 대한 모멘텀, 고래들의 움직임, 이 모든 부분들을 자료로 만들어 놨고 이 자료 먼저 받아보시고 마음에 들면 톡방에 들어와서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전략을 같이 받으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 모든 부분은 다 무료예요. 지금 영상도 무료로 보고 있는 것처럼 자료도 무료, 톡방도 다 무료니까 받아보시고 확실한 수익 구간 함께 만들어 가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